증경 회장님에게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. 그 외에도 축사를 해주시고 아주 아름다운 축시를 해주신 목사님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. 특별히 이번 행사를 주최하신 서북지역 노회협의회와 또한 이 행사를 주관하신 우리 동한서 노회 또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서북지역 협의회에서 좋은 선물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오늘 예배 마치고 나가실 때 한 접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식사는 지하 1층 식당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장소 관계상 순서를 맡으신 목사님들께서는 11층 당회장실에서 이렇게 식사가 준비되어 있고요. 또 외부에서 오실 다른 목사님들께서는 11층 당회실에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노회 목사님들께서는 지하 식당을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